내가 늦었지. 쏘리 쏘리. 분위기 왜 이래? 무슨 일 있어? 니 여친 아니야?
이젠 아니야.
Hi. 아, 끝났다. 개혁일물술?
음, 나 못 가.
왜 또 여친 만나러 가? 왜, 왜? 이게 뭐야?
아, 뭔데?
야, 어디가?
너 도서관이라며.
아, 그렇구나. 아, 수지야. 너는 요즘 어때?
나? 아, 나 차였어.
난 연락이 뜸해지더니 갑자기 문자가 왔어. 헤어지자더라.
우리 헤어지자. 너 밥 먹는 것도 보기 싫어.
여보세요? 있잖아.
나 너랑 할 얘기 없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걔가 나 좋아하긴 한 걸까?
그, 그러면 민교는?
술이나 먹자.
더워.
아직도 연락이 없어?
몰라.
며칠이나?
일주일 정도?
일주일?
너 여친 얼굴은 기억나?
기억 안 나는 거 아니야?
너가 뭐 잘못한 거 아니야?
맞네, 맞아.
아, 내가 알아서 할게.
뭘 알아서 해.
너 바보냐? 그게 그만하자는 소리지.
아, 그렇구나. 아, 우리 짠할까? 짠!
야, 너 요즘 델로나 봐? 아이유 예쁘지 않냐?
진짜 예뻐.
진짜, 아, 진짜 나 그거 보면서 진짜 여진구 진짜.
아, 왜 이렇게 많이 마셔?
아,
야, 너 지금 며칠째 마시는 거야?
아, 사, 오 다음에 뭐지? 몰라.
야, 일어나.
아, 뭔데?
빨리 가자니까. 아, 정신 좀 차려, 진짜로.
어, 채린이다. 채린아.
아, 왜 그래? 아, 진짜 왜 이래, 진짜?
졸겠네.
도대체 왜 이래, 채린아. <laughs>
야, 울지 마, 좀.
야, 이제 집 가자, 병훈아.
쟤는 뻔뻔하게 잘 살고 있는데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해? 계속 이럴 순 없어. 정신 차리자 성병훈. 나는 내 인생을 사는 거야.
이번 과탑 성명은 아니야? 오늘 교수님이 과제 너무 좋다고 칭찬하던데.
원래 공부 잘한 애였잖아. 근데 좀 더 달라진 것 같아.
그러니까.
야, 너 왜 나 무시해?
그 오빠랑 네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
너를 사랑할 때 나는 최선을 다했고 더 이상 미련 없어. 우리 그만하자 이제. 어, 수지 어디가?
나 동아리에서 치킨 먹으러
음, 맛있겠다. 잘 가.
안녕.
어? 수지 왔다. 어서 와, 안녕.
이제 수지 왔으니까 먹자.
어, 예.
이제 먹는다. 배고팠어.
너 밥 먹는 것도 보기 싫어.
얘는 왜 정신이 없어?
그게
헤어졌다고 들었는데 남친한테 그렇게 매달리더니 영혼이 쏙 빠졌네? 속상하다 속상해.
야, 뭐 그런 말을 해. 됐고 짠하자, 짠.
짠! 어? 수지야! 유수지! 어? 뭐야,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선미야.
응, 안 봐도 비디오다. 야, 따라와.
어? 어디가? 아, 어디가?
야, 이게 이승민 스타일이지 네 스타일이냐? 따라와.
어머어머, 완전 언니 옷이네.
감사합니다.
야, 어때? 기분 전환되고 좋지 않냐?
음, 조금?
에이, 조금 무슨 진짜 너무 예뻐.
그런가?
진짜 너무 예쁘다. 뭐야, 진짜.
수지, 수지, 어, 수지, 수지, 어, 수지야.
수지 아니야?
오.
우와.
어.
야, 예쁘다. 이거 뭐야.
뭐래. 나 원래 이랬거든?
아, 얘 봐봐. 이제 옷 예쁘지. 아, 전에 이상하게 입었다니까.
맞다, 지금이.
어, 민규다.
Hi.
너 얼굴 왜 그래? 괜찮아?
어.
그의 정신세계는 일상적인 세계를 떠나 미지의 세계로 향한다. 영웅이 한번 삼. 소명의 거부. 영웅은 모험에 대한 권유를 거절하거나 마음이 내키지 않은 태도를 취한다. 영웅은 망설이거나 공포를 드러낸다. 영웅은 요청을 대- 거절한 대가로 심적인 고통 등 여러 가지 시험을 받는다. 삼.
내 연락은 씹으면서.
스승과의 만남. 이게 되게 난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아니, 거기 엎드린 학생, 지금 뭐 하는 것인가? 이럴 거면 내 수업에서 좀 나가주겠나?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에, 민규 무슨 일 있어?
아, 그게.
아, 미안 미안 늦었지. 씻고 오느라 늦었어. 지금 빨리 가자. 애들 기다리고 있어. 아, 왜 그래? 한국 해야지. 빨리 가자, 빨리.
며칠이 지나도 이대로 나를 두고 가지마. 나를 버리지 마.
김민교 아니야?
별스타그램 걔? 우리 학교였어?
꺼.
어? 야, 대박 대박.
왜?
어제 우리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는 영상 태균이가 별스타그램에 올렸거든?
근데 벌써 조회수가 삼천 개가 넘었대.
무슨 영상?
어제 너 울면서 노래 부르는 영상.
뭐?
이거 봐봐.
너도 이참에 유튜브 한번 해봐.
맞아 맞아. 야, 늦었다. 간다.
너도 이참에 유튜브 한번 해봐.
이참에 나도 유튜브 한번 해봐.
아. 넌 못 참았을 거야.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
안녕하세요. 잼잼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저희 소속사 오디션 와보시겠어요?
오디션이요?
늦어서 미안해.
어, 왔어?
야, 왜 이제 오냐?
이렇게 늦게 오냐?
아, 미안, 미안.
빨리 먹자.
아, 얼마나 마셨어?
아직 별로 안 먹었어.
어, 뭔데?
나 잼잼 일 차 붙었대.
오.
어, 수지 못 알아볼 뻔했어.
나 스타일이 좀 바뀌긴 했지?
어, 너는 요즘 뭐 하길래 보기가 힘드냐?
아, 나 유학 준비 중이야.
오. 다들 잘 지내는 모습 진짜 보기 좋다. 우리 건배나 할까?
짠.
짠.
세린아.
어, 얘들아. 아, 미안 미안 늦었지. 씻고 오느라 늦었어. 지금 빨리 가자. 으악, 벌레.